자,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오일 목요일 푸딩이가 찾은 장소 폐병원 스타트합니다. Let's go. 뭔 소리야? 야호. 계세요. 아, 병원 맞아요. 이거 봐봐. 이거 봐봐요. 병원. 근데 일반적인 이런 병원이 아니라는 거지. 어? 그럼 무엇입니까? 어, 자. 자, 여기 병원인데요. 지금 상호가 너무 많아가지고 자세히 못 비춰주겠네. 어, 일단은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아볼게요. 돌아볼게요. 비교적 깨끗하죠? 그래도 여러분, 저기 의자에 뭔가 있다는 거지. 이걸로 일단 해보자. 응. 계세요? 전자기장 반응 있고. 자, 여러분, 저 의자 가서 해볼게. 전자기장 있다 반응인데 진짜 수치 많이 올라가요, 여러분. 수치 많이 올라가고 있어, 지금. 계속. 어.
자, 여러분 의자에 병원이잖아. 혹시 병원에 맞는 뭔가가 있지 않을까? 네. 달라고 보여줄 수가 없어, 지금. 내가 보고 몇 년도에 예, 저기 된지 말해줄게. 아, 이천십칠 년도까지 운영을 했어요. 이천십칠 년도까지. 어. 자, 의자랑 대화를 해볼게. 의자랑. 의자랑 여러분 여기서 일단은 녹음을 한번 따고 본관으로 옮길게요. 예. 본관으로. 본관으로 옮길게요. 일단 녹음이 여, 이때 여자 영가가 있었던 걸 난 기억을 하거든. 근데 과연 여자 영가가 말을 해줄런지 모르겠지만은, 어, 일단 녹음을 한번 하고 본관으로 갈게.
저기 안녕하세요. 소리.
뭐야, 뭐라는 거야?
저기 안녕하세요.
속상해.
소리.
누구야 이러는데? 안녕하세요. 저는 푸딩이라고 해요. 예, 이따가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급해가지고 다른 병동을 가봐야 되거든요. 자, 이런 다른 병동 가는 길에 뭘 하는지 보자. 아, 여기 진짜, 어, 여러분 지금 오싹하다. 야, 건물을 딱 보면서 건물을 비춰줄 수가 없어서 죄송해요. 어. 야, 어, 야, 어. 안녕하세요. 아, 아, 푸딩이 왔어. 푸딩이야, 푸딩.
아, 무서워. 그때 나 여기 처음 온 날 기억으로는 레전드를 찍고 간 것 같아. 어. 계세요? 계세요? 어? 어. 이게 뭐야? 잠깐만. 누구야? 이런 달력들은 상호가 있어가지고 내가 마음대로 비치지를 못하니까. 자, 여러분, 여기 내가 처음 왔었을 때 맞아 소리 진짜 많이 났었고, 여기에 의심되는 방이 하나 있어. 어. 근데 그 방이 진짜 무서워. 다른 방보다 지금 이 방에 비하면 진짜 아무것, 이건, 이건 진짜 아무것도 아니지. 그 방이 있어, 여기. 어, 누구야? 누구야? 누가 소리를 내었는가? 누가 소리를 내었는가? 야, 어서 오세요, 여러분. 어, 여러분, 내가 의심되는 방에 가서 수능을 해볼게요. 여러분, 저 끝방에. 아니, 여러분 있잖아. 아까 내가 무슨 소리가 났냐면은, 이거 있지? 이 소리가 다시 났어. 뭐야? 소리. 문 닫을게요. 아, 이 층. 계세요?
계세요? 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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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음표 왜? 물음표 왜? 물음표 왜? 어? 뭐야? 어? 몽쿵? 왜? 아, 여러분, 장난치지 마세요. 뭔 소리, 난, 어? 뭔 소리? 몽쿵 소리가 났으면 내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왜 몽쿵 소리? 어? 몽쿵 소리 안 났는데? 왜 안 났어? 계세요? 여기 병원인데, 음. 여러분 장난치지 마세요. 예, 여러분들 무서워요. 솔직히. 왜냐면은 여기에 저번에 왔- 왔었을 때 레전드 찍고 갔기 때문에, 예, 무서워요. 근데 지금도 약간 그런 기미가 보여, 지금. 저기, 아, 소리를 내려면 쿵수를 크게 내요. 왜 나만 못 듣는 건데 이상하잖아. 자, 여러분, 여기 병원은요, 소리가 아주 많이 나요. 진짜 이상할 정도로. 근데 오- 그날보다 오늘 좀 더 조용하긴 한데 그래도 소리가 나는 편이에요, 지금. 아, 이러다가 갑자기 쾅 할 것 같아. 이곳에서 돌아가신 분이 계시나요?
소리. 저기, 아, 어, 어, 제가 오는 게 굉장히 불쾌하시나 봐요. 제가 오는 게 굉장히 불쾌하시나 봐요. 자, 여러분 있잖아. 지금 또 일 층에서 나, 여러분 있잖아요. 내가 이 층에 올라오니까 일 층에서 나거든. 피해 다니면서 소리를 내는 건가? 가라고? 어? 여러분, 내가 아래층에서 났어, 지금은. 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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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보이나요? 소리. 아, 누구세요? 사람이면 나오세요. 이거 사람이 내는 소린데, 이거. 아니, 뭐 던졌어, 뭐 던졌어, 뭐 던졌어. 뭐 던졌어, 여러분. 아, 저기 왜 그러세요? 사람이면 내려와요. 뭐지? 여기 누구 계세요? 저기요, 저기, 괜찮으시면, 아, 누구 계세요? 진짜? 뭐야, 웬 비명소리. 여러분, 내가 말한 그 레전드 장소가 삼 층이었거든. 어, 어, 여러분, 잠깐, 여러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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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 이거 사람, 사람, 뭐, 이거 사람 같아요. 이거 사람 같아요, 여러분, 진짜. 아, 소리 났는데, 여러분. 얘, 얘 슬리퍼 신었나봐요. 슬리퍼 신었. 저기요, 저기, 저기 사람, 저기, 방송하러 왔거든요? 아, 저기, 계시면 좀 나와보세요. 뭐지?
저기 담배 드릴까요? 아, 저기 술도 있는데. 아, 술, 담배 있는데 가지고 올까요? 소리, 소리, 소리. 잠깐, 녹음기. 술하고 담배 있거든요. 올라가도 되죠? 뭐야? 어? 잠깐, 잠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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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여러분, 나 나가 있을게요. 나가 있을게요. 나가 있을게요. 아, 일단, 일단 여러분, 일단 나가 있을게요. 나가 있을게요. 여러분. 사람 같아, 사람 같아. 불 안 들어와, 여러분. 불 없어, 여러분. 여기 슬리퍼 있잖아요. 슬리퍼 신는 소리, 슬리퍼. 노숙자 있는 것 같다고? 아니, 근데 여러분, 이게 타이밍이 너무 절묘하잖아. 자, 여러분, 나 올라가서 확인할 거야. 근데 아무것도 없으면 개소름이야, 여러분. 아, 나 뭐 갑자기 머리 아파 올라고 그래. 계세요? 계세요? 뭐야, 끝에 방만 문 열려있고. 방 확인할게요. 지금 다른, 다른 층으로 옮겨간 거 아니야? 나 나간 사이에. 계세요? 아, 저 나쁜 사람 아니에요. 계시면 그냥 나오셔도 돼요. 아, 나 여잔데.
자, 여러분 잠깐만, 내가 의심되는 게 하나 있어. 뭐냐면은 방을 보면서 어, 내가 그 소리 아까 그 소리 똑같이 내볼게. 누구세요? 소리, 소리 뭐야, 뭐야. 누구 계세요? 음, 확인할게요. 아씨, 깜짝이야. 여러분 사람 아니고 만약에 사람 아니면 뭐 어떻게 되는 거야? 도망간 거 아니야? 어? 어? 예, 소리 났어. 도망간 거 아니야? 혼자 있고 싶대. 누구세요? 누구세요? 뭐야, 저 문? 나 문 닫았는데 꽉? 저 문 왜 열려? 계세요? 여러분들 귀신은 안 무서워요. 사람이 무섭지. 어.
계세요? 화장실, 화장실 확인. 아무도 없어. 네? 여러분, 저는, 어, 뭐야, 왜 문이 안 닫혀? 뭐지? 어, 깜짝아. 야, 누가 문 잡, 잡고 있는 것 같아. 어! 뭐야, 뭐야. 어? 고리? 야, 열어놔, 열어. 네? 문고리. 뭐. 아, 여기 이상해, 여러분. 여기 내가 말한 방이 이 방이거든. 여러분, 이, 이 방이. 안녕하세요. 네, 맞아, 여기 남자 영가가 있어. 소리 주의하시고. 어, 안 잡힌다. 다행 아니야? 뒤에 서서 보고 있는 거 아니지? 어, 뒤에 서서 보고 있는 거 아니지?
그래, 여러분. 자, 여러분. 뭐야? 저거 뭐지? 어? 저기, 안녕? 뭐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 제가 여기 천장에, 천장에 있나 봐. 어, 천장에서 잡혔어. 아, 쏙 하고 들어갔다고요? 자, 여러분, 근데 지금도 여러분 소리가 나, 밖에서. 좀 작은 소리인데, 여러분 진짜 바람 안 불거든? 저기 아저씨 아직도 계세요? 아직도 계시다면 안 가시고 뭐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좋은 데 가셔야죠. 네? 혹시 여기, 혹시 여기 혼자 계시는 거예요? 아니죠? 여기까지 가자. 여러분, 방 구경했지? 자, 여러분, 여기서 내가 뭘 더 하고 싶은데, 여러분, 이 영가 말고 나를 유인하는 영가가 있어. 이거 여러분 사람 아닌 것 같아.
꺾기요! One, two, three, four. 구독, 알람, 좋아요 삼 종 세트 꼭 해주세요. 안 그러면은 이걸로 쪼아버릴 거야. <laughs> 꺾기요!